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이슈에 대해 고대생들이 토론하는 여기는 고품격 대학생 시사토론쇼 시사터치입니다. 당신의 택시요금 안전하신가요? 현재 택시요금이 800원 인상한 배경 중 하나인 택시업계와 카풀업계의 갈등이 지난주로 일단락됐는데요. 하지만 실질적인 문제 해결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리뷰해볼 고려대학교 중앙토론동아리 고란도란을 모셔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란도란 9기인 백기성이라고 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 카풀에 대해서 카풀 도입을 찬성하고자 하는 주장을 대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고란도란 12기 금다운이라고 하고요. 저는 카풀에 반대하는 택시업계 입장을 대변해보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토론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풀에 대해서 양측의 입장부터 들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찬성 측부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이 카풀을 필요로 한다. 왜냐하면 택시에 대해서는 초과 수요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를 이제 첫 번째 이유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카풀을 통해서 새로운 가치가 창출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꼽고 싶어요. 카풀도 지금 이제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공유경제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기존에는 그 자가용으로서 운행이 되던 자동차가 개인의 소유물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도 그 자동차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공유경제의 일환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네, 택시업계 생존권 문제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택시기사들 분들에 대한 처우가 현재 굉장히 열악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카풀까지 도입될 경우에는 운송업에 대한 경쟁이 더 심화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택시기사분들은 설 자리를 점점 잃게 될 것입니다. 한편 카풀 운영은 굉장히 제한된 상황에서만 합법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데 법 규제를 피해서 불법적으로 운영하는 카풀이 발생할 소지가 다분하다는 점, 그리고 이를 효과적으로 규제할 수 있는 수단이 현재 마땅하지 않다는 점을 이유로 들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택시기사분들이 어느 정도의 상황에 처해 있길래 생존권을 언급하면서 카풀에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것인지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택시기사분들은 하루 평균 약 11시간을 일해도 월 200만 원이 채 안 되는 수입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 법인 택시기사는 하루 평균 16만 5천 원을 벌었는데 그 가운데 13만 5천 원을 사납금으로 냈습니다. 일당의 80%에 달하는 금액을 회사에 사납금으로 내게 되는 것인데요. 여기에 한국 택시 요금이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현저히 낮다는 점, 그리고 인구 감소와 대중교통의 발달로 택시의 수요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점까지 감안을 하면은 왜 택시 기사분들이 생명을 불사르면서까지 투쟁을 하는지 충분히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
살 임모 씨는 전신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택시기사분들의 처우를 개선시키고 싶은 거면은 택시업계 내에서 자체적으로 처우 개선을 도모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뭐 예를 들자면 월급제로 전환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요금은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현실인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택시업계 자체적으로 처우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것 같은데 왜 굳이 소비자들의 편익이 증진될 수 있는 방안마저도 차단해야 되는 건지.
지금까지 사납금 폐지와 같은 불평등한 수익 배분 문제의 그런 구조 개선을 계속해서 주장해 왔지만 실질적으로 나아진 것은 없었습니다. 카풀 도입은 이제 택시 기사분들의 처우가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수준에 도달한 다음에서야 비로소 논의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카풀 도입으로 인해서 택시가 얼마나 피해를 실질적으로 볼 것인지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2월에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카풀 요금이 택시 요금의 80% 수준으로 책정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소비자들은 가격 측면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택시보다는 카풀을 이용할 요인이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카풀 도입이 직접적으로 택시 업계에 피해를 줄 것이다 라고 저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소비자들이 카풀을 더 이용할 요인이 생긴다고 해서 그것이 곧이곧대로 택시의 자리를 빼앗는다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거든요. 작년 말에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발표한 자료가 있는데 그 자료를 보시면 수도권에서 출퇴근 시간대 그리고 심야 시간대에 콜택시에 대해서 소비자들의 초과 수요가 발생한다는 점을 자료를 통해서 짚어볼 수 있었습니다. 어차피 택시가 커버해주지 못하고 있는 수요인 거니까 카풀이 도입해서 그 부분을 메꿔준다고 해도 택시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법적인 측면에서 카풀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81조를 참고해 봤을 때 카풀은 출퇴근 시간에 같은 방향으로 운전하는 동승자를 태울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국토교통부에 따르면은 그 운전기사가 하루에 2번까지 카풀을 운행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법적인 절차 안에서 카풀이 운영이 된다면은 절대로 불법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이동하지 않거나 그리고 하루의 운영 시간을 운전자가 다른 여러 가지 어플에 다운받아서 이용하거나 이러한 식으로 결국에는 불법적인 카풀이 여러 방면에서 출현할 수 있는 소지가 다분하다는 말인데 이는 그대로 택시업계가 반대하는 상황을 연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난 7일에는 사회적 대타협기구에서 합의안이 도출되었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사회적 대타협기구 합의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택시업계에서는 지난 8일 서울시 개인 택시 운송조합에서 반대 의견을 발표를 했습니다. 카풀 서비스가 허용될 경우에 이제 서울시에서 개인 택시를 운영하는 기사들이 제일 큰 피해를 볼 것이다 라는 의견을 내면서 이제 합의안에 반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카풀 업계 같은 경우에도 특정 집단들은 택시업계와 마찬가지로 이 합의안에 대해서 반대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지난 12일에 중소 카풀 3사가 모여서 이 합의안은 무효일 수밖에 없다라는 주장을 펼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 합의안 규정 자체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 같은 경우에는 카풀을 운영할 수 있는 시간대가 그냥 출퇴근 시간대라고만 명시가 되어 있었잖아요. 이번 합의안에서는 그걸 특정 시간대로 축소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합의안을 따를수록 카풀 업계에서는 손해를 볼 것이다. 그러니까 합의안이 오히려 법에서부터 더 후퇴한 것이다 라는 의견을 또 내놓았죠.
네, 결국 카풀업계와 택시업계 양측에서 이렇게 반대 의견이 나온 만큼 이 합의안이 제대로 된 것이었다고는 보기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합의안이 제대로 된 합의안으로 만약에 바람직하게 발전하려면은 어떤 보충사항이 필요할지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업계 같은 경우에는 처우 개선을 바라는 거고, 카풀업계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이 카풀을 필요로 하니까 그 필요를 충족시키고자 하면서 우리도 우리 나름의 사업의 자유를 달라라고 주장을 하는 걸 텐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실행할 수도 있다고 봐요. 예를 들자면은 호주 같은 경우에는 우버에서 나오는 수익의 일부를 택시 발전 기금으로 납부해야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택시 기사분들의 처우 개선이랑 카풀의 도입을 동시에 도모할 수 있는 수단이 분명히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이러한 것들이 반영이 되는 것이 진정한 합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방안 같은 것도 이제 충분히 검토할 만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과연 카풀이 택시업계에 마련해줄 수 있는 기금이 택시의 수익 감소를 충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택시 요금 인상 이슈로부터 출발해서 카풀 제도라는 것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 의견, 그리고 택시업계와 카풀업계의 합의안까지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앞으로 카풀이 대한민국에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는 좀 더 고민하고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고품격 대학생 시사토론쇼 시사터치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고려대학교 중앙토론동아리 고란도란의 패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